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SK케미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. SK케미칼은 기본적으로 화학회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정밀화학이나 이런 쪽에서 특히 그린케미칼이라고 말하는 친환경적인 화학 사업을 하고 있고, 이쪽이 전체 매출액이 약 70% 정도를 차지합니다. 그리고 나머지 30%가 이 바이오사이언스 쪽, 이쪽이 담당하고 있는데요. 그런데 이 회사가 너무나 이질적인 두 개의 사업을 하고 있는데, 그 중에서 이 라이프 사이언스는 아예 별도 법인으로 떨어져 나가려고 하죠. 그래야만 SK케미칼은 순수하게 이 그린 케미칼이라는 하나의 화학 회사로 성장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 말은 SK케미칼의 이 정체성이 점점 이제 강화되고 있다는 그런 뜻으로, 의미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. 특히나 이 친환경 이 화학 사업 쪽은 recycle 플라스틱 시장이라고 해가지고 이쪽 시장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플라스틱, 녹지 않는 그 말 그대로 환경 파괴와 환경 오염의 주범인 이런 플라스틱은 점점 줄어들게 되고, 이 화학적으로 또 기계적으로 recycle이 가능한 이런 친환경 플라스틱이 점점 늘어나는데, 이 친환경 플라스틱을 만드는 게 바로 SK케미칼이라는 사실이죠. 그래서 SK케미칼은 점점 시장이 늘어나게 있습니다. 근데 그렇게 그동안 이게 못 늘어났던 이유는 말 그대로 기존 이런 플라스틱, 일반적으로 재생이 불가능한 싸구려 이 플라스틱의 가격이 워낙 쌌기 때문에 못 사는 나라들도 이런 플라스틱을 계속 사왔다는 거죠. 하지만 이후 이런 플라스틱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들어가는 비용이 점점 높아지면서 이제는 친환경 플라스틱이 대세를 차지하게 된 거죠. 그래서 기존에 재생이 불가능한 플라스틱은 점점 사용량, 즉 생산량도 그렇고 사용량도 줄어들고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SK케미칼은 이 재생이 가능한 플라스틱을 중심으로 해서 이런 화학회사로 그린 케미칼 회사로 발전하게 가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지금 현재 작년 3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 SK케미칼이 이 라이프 사이언스 해가지고 생명공학 쪽에 하고 있는 사업 중에 천연물 신약, 제약 쪽 사업 부분을 아예 별도 법인을 만들어서 매각하기로 했습니다. 이렇게 되면 먼저 SK바이오사이언스에서 백신 분야를 별도 법인으로 만들었고 이걸 또 상장까지 시켰는데요. SK바이오사이언스는 이 SK케미칼의 자회사가 되는 거고, 그 SK케미칼 내부에 남아있던 이 바이오, 그러니까 신약 개발 회사죠. 천연물 신약 개발 회사는 아예 별도 법인을 만들어서 외부에 매각을 해버리는 겁니다. 근데 이 천연물 신약 쪽은 신약을 개발을 해도 이게 말 그대로 이제 그 주류 시장에 접근하지 못하고 이게 희귀의약품이나 이런 쪽이기 때문에 별다른 수익성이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성장성에서는 의심이 되는 사업이었죠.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막대한 투자비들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요번에 이 파마 사업을, 그러니까 신약 개발 회사죠. 제약 사업을 아예 떨어뜨려서 매각을 하게 됨으로써 SK케미칼은 보다 뚜렷한, 그러니까 그 그린 케미칼이라는 친환경 플라스틱을 만드는 이 사업이 전체 사업의 주류가 되는 회사로 정확한 정체성을 갖게 되는 회사가 되는 겁니다. 그런 면에서 이 SK케미칼의 가치가 재평가되고 있는 거죠. 지금 연결 포괄손익계산서를 보시게 되면 작년과 올해 별다른 큰 매출액은 차이가 없습니다. 하지만 영업이익과 분기순이익에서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요. 이렇게 큰 차이를 보이고 있지만 향후 이 제약사업부를 매각할 때 6천억에서 6,500억 정도의 현금이 유입될 것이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그 기대감으로 지금 시장 내에서는 꾸준히 매수가 유입되고 있는 거죠. 지금 이 SK케미칼의 최대주는 SK디스커버리라고 해서 이 지주회사입니다. 이게 중간 지주회사고 이게 40% 정도를 갖고 있고, 그리고 최창원 사장이 0.44%, 최태원 회장이 3.21%를 갖고 있죠. 그리고 이 최창원 SK디스커버리 부회장이 지금 요번에 이제 SK수펙스 추구협의회 의장에 올라가면서 확실하게 SK그룹의 넘버2가 됐습니다. 최창원 SK디스커버리 부회장은 최태원 회장의 사촌입니다. 사촌지간인데 자기 친동생이 법적으로도 이제 소송을 당했고 해서 이 경영에 복귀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넘버2 자리를 줄 수는 없고, 그래서 사촌 형제에게 이 부회장 자리를 준 거죠. 부회장이니까 넘버2, SK그룹의 확실한 넘버2 자리를 보장을 해준 겁니다. 이건 장기적으로 SK디스커버리를 중심으로 해서 SK케미칼, SK플라즈마, SK바이오사이언스가 별도 법인으로 이제 계열 분리해 나갈 것이라는 것을 예고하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이 글렌우드 PE가 SK케미칼 제약 부분을 인수한다는 게 지금 협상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6천억에서 6,500억 정도 얘기 나올 때 그 500억 원을 대신 PE가 500억 원 정도를 투자하면서 이 딜에 참여하겠다고 얘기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 되면 글렌우드 PE는 인수자금을 마련하는데 조금은 숨통이 트인 거죠. 그리고 실제로 6,500억의 딜이 될 가능성이 한 단계 올라간 겁니다. 이렇게 되면 SK케미칼은 6,500억이라는 현금이 유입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.
그리고 이러한 가능성은 그 지난 연말부터 해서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고 있는데요. 특히나 이제 이 SK케미칼의 이런 제약 부분을 매각할 수 있다는 게 알려지면서 시장은 확실히 이제 돌아서는 모습입니다. 왜냐하면 SK케미칼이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그린 케미칼이라는 재생 가능한 플라스틱을 만드는 사업과 그 다음에 이런 그 생약을 중심으로 한 그 천연물 신약을 만드는 사업이, 그러니까 제약업이 한 지붕 아래 있다는 게 서로 좀 안 맞는 거였죠. 이제는 SK케미칼이 확실히 자기 정체성을 갖고 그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진 겁니다. 그에 따라서 SK케미칼은 이 6,500억이라는 돈을 SK바이오사이언스에도 일부 투자하겠지만 SK케미칼의 그린 케미칼 사업에도 투자를 해서 확실하게 이 친환경 플라스틱 회사로 성장해 갈 수 있는 발판을 만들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SK케미칼의 2023년 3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주가 7만원 정도로 평가가 됩니다. 이거는 재평가된 주가입니다. 그리고 그 주가를 이미 주가가 올라와서 많이 달성을 해냈죠. 그리고 4분기 실적이나 또 무엇보다도 그 글렌우드 PDP가 사가는 천연물 신약 계약이 얼마에 될지, 진짜로 6천억에서 6,500억 정도에서 결정이 될지 이 부분을 시장에서 많이 관심을 갖고 보고 있고, 그에 따라서 SK케미칼에 대한 재평가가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. 그런 부분을 잘 보셔야 되는 거죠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